지금 마이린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마이린TV 시청자분들이 어떤 콘텐츠를 가장 좋아하는지 매일매일 의견을 듣고 있는데요. 그저께 카카오프렌즈 인형 영상을 올렸는데 와, 라이언을 진짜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라이언 가장 좋아하는데 와, 똑같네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편의점에 가서 라이언 화장품을 다 쓸었습니다. 와, 여기 제가 쓸은 것들이에요. 총 다섯 종류인데요. 와, 정말 많죠. 총 열다섯 개예요. 와, 정말 좋아요. 네, 이제 화장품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라이언 핸드크림인데요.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뒤에 설명 읽어드릴게요. 네, 이제 이거는 라이언 핸드크림이죠. 주름 개선 기능성, 타히티섬의 코코넛 오일 and 아프리카의 쉐어버터로 보들보들 핸드크림, 달콤한 바나나 우유향. 오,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향이에요. 제가 바나나 우유를 많이 먹고 또 향기도 좋아하는데, 오, 여기 바나나 우유향이네요. 제가 이 라이언 핸드크림만 딱 개봉해 주었습니다. 라이언 얼굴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자 같지가 않아요. 너무 귀엽죠? 네, 이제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이제 개봉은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드릴 거니까. 이제 손상이 될 수가 있어서. 이거는 핸드버터입니다. 라이언 핸드버터. 설명 한번 볼게요. 달콤한 바나나 우유향. 오, 이것도 바나나 우유향이네요. 타히티 섬의 코코넛 오일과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쉐어버터 십 퍼센트 사르르륵 녹아내리는 촉촉한 핸드크림, 아니, 핸드버터. 오, 버터는 또 어떤 느낌일까요? 제가 화장품을 많이 안 써봐가지고 이제 버터는 또 먹, 먹는 버터 느낌인가요? 어, 궁금하네요. 이것도 제가 써보고 싶지만 여러분들 드릴 거니까 이제 써보지는 않을게요. 오, 라이언 캐릭터가 여기 또 있는데, 오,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와, 저도 이런 화장품 딱 하나 갖고 싶네요. 너무 귀여우니까 이제 쓰진 않아도 방에 딱 둬도 그냥 예쁠 것 같아요. 뭐 써야 되겠지만. 이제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다음 거는 이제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E 립밤. 어, 비타민 E는 또 뭐죠? 이제 영양분이 안에 들어있는 건가요? 어, 이건 또 궁금한데요. 이거는 샤이니 애플향, 오, 사과향이네요. 제가 또 사과를 엄청 좋아해요. 아오리 사과하고 이제 그 가을에 빨간 사과 둘 다 좋아하는데, 오, 여기 사과향이네요. 이거는 초록색이니까 아오리 사과인가요? 잘 모르겠지만 이제 볼게요, 설명.
거칠고 자꾸 트는 입술을 위한 영양 솔루션. 아, 입술에 비타민 E가 들어가는 건가? 주사도 아닌데. <laughs> 이거는 비타민 E 함유, 코코넛 오일 함유, 싱그럽고 상쾌한 샤이니 F장. 입술을 부드럽고 촉촉하게 쓰리 무첨가. 여기 막 성분 안 들어있는 게 있나봐요. 오, 이거는 색깔도 예쁘고 이건 립스틱처럼 바르는 거죠? 오, 제가 옛날에 막 립스틱 같은 거 바르고 싶어 했는데, 오, 여기 또 있네요. 이제 이것도 여러분들이 드릴 거니까 개봉해보진 않을게요. 이건 라이언 얼굴이 입체로 있는데, 오, 이건 정말 귀엽네요. 얼굴이 입체로 있으니까 더욱더 귀여운 것 같아요. 옆에도 립밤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비타민 E 립 마스크밤. 오, 립 마스크밤은 또 뭐죠? 이제 뒤 설명 볼게요. 설명. 윤기나는 글레이즈 코팅을 한 듯 건강하고 촉촉한 입술. 쓰리 인 원 비타민에 함유한 젤밤 텍스처로 입술에 빈틈없이 발려 촉촉하게 가꿔줘요. 꿀 추출물과 옥꿀, 코코넛, 코토, 코코넛 오일 함유한 립 마스크로 건조하고 메마른 입술을 집중 케어하세요. 오, 여기 막 꿀 추출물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듣고 깜짝 놀랐네요. 와, 화장품에도 꿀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여기도 라이언 얼굴이 이렇게 있죠. 라이언은 이렇게 평면에 딱 그려져 있으면은 다 볼이 막 빨갛네요. 약간 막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약간 <laughs> 표정이 정말 귀엽네요. 근데 왜 이제 안에 들어있는데 다 돌아가 있을까요? 화장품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laughs> 여기는 이제 조금 똑바로 돼 있고, 여기는 거꾸로 약간 반 정도 들어져 있고, 이건 거꾸로 돼 있어요. 이건 또 궁금하네요. 왜 그런지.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화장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비타민 오일 틴트네요. 색깔이 Lovely Coral Color. 어, 이건 무슨 색깔이죠? 약간 빨, 빨간색 쪽 색깔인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설명 볼게요. 이렇게 여기 설명했습니다. 오일 속 틴트가 선사하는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입술. 포 인 원 비타민을 함유한 젤 타입 오일 텍스로, 오일 텍스처로 끈적임 없이 반짝이는 입술로 가꿔줘요. 원더베리 오일, 원더베리 오일 컴플렉스를 함유한 오일 틴트가 입술을 오랫동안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저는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좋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렇게 라이언 캐릭터가 여기 있죠. 라이언 진짜 볼이 빨갛게 나오네요, 다.
왜 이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입체로 되는 곳은 딱 볼이 빨갛지가 않은데 이건 빨갛네요. <laughs> 빨간 것도 정말 귀여워요. 뭔가 부끄부끄한 듯의 느낌. 라이언 정말 귀엽잖아요, 여러분. 이제 카카오프렌즈 라이언 화장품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잘 들어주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듣고 싶은 것은 마이린티비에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올리면 좋을까요? 앞으로 마이린티비에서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한 아이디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 마이린티비에서 앞으로 이런 거 하면 좋겠다 한 거 있으면 마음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댓글 뒷부분에 어떤 화장품 갖고 싶은지도 살짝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더 많이 들어서 올해 더 좋은 마이린TV 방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의견 부탁드려요. 그리고 지금 마이린티비에서 바퀴 달린 신발, 롤러슈즈 열일곱 켤레를 드리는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